네, 안녕하십니까. 유한양 행스타입니다. 나는 23년 12월 31일에 은퇴할 것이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오랜만에 ARKK, ARKG가 오랜만에 좀 올라왔고 신재생도 크게 점프를 했습니다. 러셀 2000, 중소형주 IWM도 2% 가까운 상승했고 SMH도 반도체는 살짝 하락했네요. 그리고 어제는 이제 빅테크가 조금 안 좋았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빅테크죠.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는 1.44, 애플 1.23, 아마존 0.66 하락한 상태로 장 종료했고, 개별주 중에 SC만 1.3% 상승했습니다. 나스닥 100은 0.53 하락했고, 나스닥 종합지수가 0.11, S&P 500이 마이너스 0.32. 대형주 위주로 하락을 좀 많이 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일시추 에너지 살짝 하락을 했고, 소매 쪽이 2% 정도 올랐습니다. 그런데 소매가 올랐는데 왜 확실히 아마존이 힘을 못 쓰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금융도 약 상승했고요. 기술, 소셜, 인터넷, 헬스케어, 반도체 살짝씩 하락했는데 이 하락폭 자체가 점점 줄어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긍정적이다라는 거죠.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10년물 국채 금리에 어느 정도 적응을 해 나가지 않냐라는 판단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치주들은 소형주 위주로 좀 올랐고요. 다 상승을 했는데 소형주가 많이 올랐던 거죠. 그래서 성장주 같은 경우에 대형 성장주만 어제 하락을 했다. 어제 이제 제 영상 제목이 대형주 갈 것이다 했는데 오늘 안 가버리네요. 그런데 장전에 오늘 오르고 있다. 걱정하지 마라. 성장주도 소형 성장주가 1% 이상 올랐습니다. 자, 애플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할 텐데 개장 전에 1% 이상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 현재 어제 가격으로까지 해가지고 16% 하락 중이고요. 고점 대비. 9월 저정 때는 23%까지 하락해서 바닥 찍고 올라왔었죠. 그 이후에 박스권에서 전고점을 넘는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사실 바닥을 찍고 쭉 올라오지 못하고 박스에서 놀고 있습니다. 3월달까지 지금까지. 추세를 봐도 단기적 저점은 120불이 맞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150불까지 오를 수 있다라는 판단을 추세적으로 저는 했고요.
애플, 아마존, 마소 모두 실적 발표 때 다음 실적 가이던스를 좀 발표를 하지를 못했어요. 그만큼 이제 예상이 어려웠는데 지금 백신도 많이 맞고 있고 미국에서 부양책도 풀리고 그리고 인플레이션이나 금리가 올라갈 만큼의 두려움에 떨 정도로 경기 성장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4월달, 이제 4월 말쯤에 이제 실적 발표 이후를 저는 지켜봐야 된다고 판단을 하는데요. 그 이후에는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그 전에 좀 턴을 하지 않겠냐. 어, 단기적 추세로 저는 판단을 하는 겁니다. 사실 빅테크는 작년에 많이 올라가지고 올해는 이제 10년물 국채금리에 눌려서 제대로 된 이제 퍼포먼스를 보여주지도 못했고 가이던스가 없었기 때문에 좋은 실적을 발표하고서도 큰 퍼포먼스를 내지를 못했다. 어느덧 애플 PE가 32까지 떨어졌거든요. 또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은 주가 자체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하지만 돈이 풀린 양과 지금 현재 저금리 시점에 correction이 또다시 오기는 굉장히 힘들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버블은 깨지기 전까지 버블이 아니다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주식 비율을 70%, 현금 비중을 30%로 올해까지는 유지를 할 것이다 라는 게 결론이죠. 자, 오늘 또 외쳐보겠습니다. 나는 기적이다. 구독 버튼을 누른 당신도 기적입니다. 23년 12월 31일 나는 50만 불을 가지고 은퇴할 것이다. 20%의 올해 수익률 6만 불을 달성할 것이다. 외쳐라! 그러면 부자가 되리라. 이미 23년 12월 31일 나는 은퇴했다. 금융자산을 50만 불 벌었다. 이미 나는 순자산 10억을 만들고 은퇴했다. 월 현금 흐름 500만 원을 달성했다. 라고 상상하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유한양 행스타였습니다.